스타헌터. 그는 원래 팀 심볼의 한 팀원이었다가 얼마 전에 폭생폭사라는 합작이 터지면서 활동을 접고 합성계에서 떠난 합성러입니다. 그런데 현재 댓글창을 보면 그를 향한 비판과 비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왜 그가 그렇게까지 욕을 먹는가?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헌터. 원래 그는 드럭스토어라는 합성계 커뮤니티에서 화이트 샴페인이라는 닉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드럭스타 D라는 합작에 참여했었는데 이 합작 안에서 다른 합성러를 비방을 하다가 그것이 들켜 합성계에서 퇴출당했던 사람입니다. 자, 이 뒤로는 이제 다른 합성러들의 증언으로 이야기를 다시 풀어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물론 다른 합성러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당사자께서 이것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시다면 본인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시든 알아서 해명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스타헌터의 만행을 알려면은 먼저 당시 합성계 이천십팔 년 당시에 합성갤러리에 분탕을 쳤었던 그린판 종자라는 존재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린판 종자, 소위 감투종자라고 불리는 네임드 합성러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합성겔에 그린판으로 합성을 한 저퀄 합성작을 도배를 하면서 분탕을 쳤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때 당시에 그린판 혁명군들, 그러니까 그린판 분탕 종자들의 우두머리였던 합성제와 그리고 그 아래에 한 명이 미미보라는 합작을 열게 됩니다. 이 미미보란 무엇이냐? 언디들리였는데요. 이 언디들리, 그냥 보자면은 단순히 디들리를 저퀄로 만들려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겠지만은 이 언디들리라는 합작은 알고 보면은 언하필리가 그린판 종자들을 깠듯이 언디들리는 바로 감투종자를 까는 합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합작에 다른 합성러들을 참여시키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왔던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화이트 샴페인이었죠. 그리고 이 합작은 화이트 샴페인이 들어오고 난 이후로 점점 과열되다가 결국 합성제가 드럭스토어에 투고한 한 저격글에 의해서 터졌고, 이후에 화이트 샴페인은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잠적을 탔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합성제 씨는 자기가 저격했던 그 합성러한테 사과를 하면서 일단 사건은 일단락되었으나, 합성제 씨는 이제 여기에 추리에 따르면 당시에 드스를 까는 분위기가 격양이 되었고, 그런 상황을 조장시킨 사람 중 한 명이 화이트 샴페인, 즉 스타헌터라는 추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화이트 샴페인은 스타헌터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바로 이 트위터 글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시각을 좀 옮겨서 하필에 관련된 톡방을 이제 봅시다. 여기에 이제 스타헌터가 들어오게 되었다는군요. 그리고 이 이후 스타헌터가 야인시대 톡방에서 활동을 하던 델을 만나서 팀을 만들자고 했고, 이 델과 개인톡을 하던 사람들과 함께 팀 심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자신이 판 백의사방에서 스타헌터가 드스 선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 중에서 여러 네임드 합성러를 비판했던 게 기억이 난다고 합니다. 이와 비슷한 맥락의 증언이 또 다른 합성러가 증언을 한 것이 있는데요. 어떤 모 합성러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스타헌터를 모종의 오픈 챗방에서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삼월 즈음에 합성계의 이야기를 꺼내자 드럭스토어와 특정 합성러를 비방을 하고 뒷담화를 하며 칠월까지 선동과 뒷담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 합성러는 화이트 샴페인과 연락을 안 하다가 이천십구 년 칠월에 심적으로 불안한 일이 있었을 때 화이트 샴페인이 선동을 했을 때 심적으로 불안했던 이 사람은 그 내용을 믿고 같이 뒷담을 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그 자기가 깠었던 그 합성러가 이 상황을 공론화를 하자 이 이후에 이 합성러는 당사자한테 다시 사과하고 합성계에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후 스타헌터와 대화를 하면서 반성에, 반성을 할 생각이 없냐? 라고 물어보니까 반성의 기미는 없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증언을 하자면 이 스타헌터는 컴피도시티라는 친목방에서 갑자기 사적인 갈등을 들고 와서 자기 권한으로 특정한 유저를 추방하고 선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자기가 들고 와서 분탕을 쳐놨음에도 자기 권한 남용으로 정치질을 해서 다른 유저를 쫓아내는 등 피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심지어 폭생폭사 합작도 제대로 운영을 했었느냐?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원래 폭생폭사 합작은 폭발전야라는 합작이 나온 이후에 거의 후속작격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합작의 주최자인 스타헌터는 사실 합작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도 없었으며 그리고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드럭스토어라는 합성 커뮤니티에서 여러 번 합작을 경영해 본 적이 있는 합성러들은 이 스타헌터를 도와서 폭생폭사 합작을 살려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으나 스타헌터는 드럭스토어식 합작 운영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다른 합성러들을 비방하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사람들이 한두 명 나가자 뒤늦게서야 합작을 살리려고 바둥바둥 하다가 결국 합작을 터뜨렸습니다. 사실 이 사람이 주최한 합작이 터진 것은 이 폭생폭사만이 아닙니다. 이전에 듣보잡 믹스라는 합작을 열었다가 터뜨린 적도 있었다고 하네요. 오늘 제가 이야기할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식령물. 분명히 우리에게는 재미있는 하나의 영상물입니다. 그러나 이 이면에는 또 심각한 문제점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분명 팀 심볼과 다른 팀원들, 이런 분들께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이분이 같이 동조했는지 아닌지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현재 의혹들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고 같이 숨기는 것은 같이 동조하는 것은 아닌지 합리적인 의심이 들게 만듭니다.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다면 팀 심볼이 직접적으로 공식 선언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공식적으로 해명을 하십시오. 그러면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